로마 가톨릭교회의 자산 규모는 수세기에 걸쳐 신비로 포장돼 왔다. 신앙의 신비 중 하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교회는 전통적으로 전체 재산 내역을 공개하지 않는 비밀주의를 고수해왔다. 십사억 명에 달하는 전 세계 신자를 대표하는 가톨릭교회는 전 세계에 흩어진 수많은 교구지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교구는 독립적인 재정 체계를 갖고 있다. 이러한 탈중앙화된 구조로 인해 교회의 전체 자산 규모를 파악하는 일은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이다. 가톨릭교회의 영적 및 행정적 중심인 바티칸은 그 규모와 영향력에 걸맞게 막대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과거 수세기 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교황청의 자산은 프란치스코 전 교황 재임 시절부터 조금씩 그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일 년 교황청 자산을 관리하는 사도자 재산관리처 에이피에스에이는 사상 처음으로 전년도 재정 보고서를 공개했다. 이는 바티칸의 재정 시스템의 투명성을 도입하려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개혁 일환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에이피에스에이의 보고서에 따르면 바티칸이 직접 운영하는 교회는 약 오천이백만 달러 약 칠백십이억 원의 수익을 올렸으며 이는 전년보다 약 팔백만 달러 증가한 수치다. 로마의 민간연구소 시장문화윤리연구소 엠씨이는 교황청의 순자산을 약 십억 달러로 추정했으나 이는 바티칸 은행 아이오알의 금융자산만을 반영한 수치로 방대한 부동산과 문화재 등은 포함되지 않았다. 에이피에스에이는 바티칸이 오천 채 이상의 부동산을 관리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약 이십 퍼센트는 임대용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밝혔다. 이를 통해 연간 약 팔천사백만 달러의 영업수익과 사천만 달러의 순이익을 거두고 있다. 프랑스 파리의 종교연구기관 아이알이엘에 따르면 가톨릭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약 칠천백만에서 팔천백만 헥타르에 달하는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 이는 가톨릭교회가 세계 최대 규모의 토지 소유주임을 의미한다. 여기에는 수많은 성당, 수도원, 병원, 학교, 대학, 박물관 등이 포함되며 이들 자산의 가치는 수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된다. 가톨릭교회의 자산 축적은 사 세기 로마 제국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브라질 작가 네이드 소자는 저서 가톨릭교회의 역사에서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가 가톨릭을 국교로 채택하면서 교회는 금은, 토지, 저택, 온천 등 다양한 재산을 기부받기 시작했다고 설명했다. 특히 이탈리아의 독재자 베니토 무솔리니는 천구백이십구 년 라테라노 조약을 통해 교황청의 당시 기준으로 약 구천백삼십만 달러, 약 천이백사십구억 원을 보상금으로 지불했다. 이 자금은 바티칸 시국의 건국 자금으로 쓰였고 이후 자산 다양화와 투자를 통해 현재의 재정 기반이 마련됐다. 바티칸의 주요 수익원은 매우 다양하다. 수백만 명이 찾는 바티칸 박물관과 시스티나 성당, 기념 우표동전 판매, 관광객 입장료, 바티칸 은행, 각종 부동산 임대 수익 등으로 이뤄진다. 이외에도 전 세계 신자들이 자발적으로 내는 베드로 성금은 중요한 재원이 된다. 로마 외에도 바티칸은 주요 대성전과 부동산을 유럽 각지에 보유하고 있으며 에이피에스에이는 이탈리아, 영국, 프랑스, 스위스 등지에서 활발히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다. 독일 쾰른 대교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교구 중 하나로 꼽힌다. 독일은 신자들에게 교회세를 부과해 교구 재정을 충당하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 칠십사억 달러의 수입을 기록했다. 교구는 은행, 보험사, 호텔, 미디어 기업 등 다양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미국 가톨릭교회는 노트르담 대학교 수익 약 십칠억 육천만 달러, 조지타운 대학교 수익 약 십구억 이천만 달러를 포함해 학교, 병원, 부동산 등 막대한 자산을 소유하고 있으며 바티칸에 상당한 기부금을 전달하고 있다. 브라질은 세계 최대 가톨릭 국가로 아파레시다 성모성지가 있는 도시 한 곳만으로도 연간 이억 사천만 달러의 수익을 낸다. 브라질의 교구들은 세금 감면 혜택과 함께 신자들의 기부로 운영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가톨릭교회의 전체 자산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입을 모은다. 바티칸과 각국 교구는 각각의 재정 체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공개되는 재무정보도 제한적이기 때문이다. 종교금융고등연구소 아이에이치이에프알는 교황청의 실제 자산 규모가 공개된 수치보다 최대 두 배에 이를 수 있다고 분석했다.
교회법상 가톨릭은 이윤을 추구하지 않지만 자산 유지와 자선활동을 위해 상당한 규모의 재정 운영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수도원 지하 낡은 회계장부부터 최신 투자 보고서까지 전 세계 각지에 흩어진 교회의 자산은 하나의 수치로 집약되기 어려운 그야말로 신앙의 신비로 남아있다.